안녕하세요. 팩트폭행 진행자 신승주입니다. 엊그제 친구의 결혼식이 있어 정장을 빼입고 집을 나오는데 나오자마자 아, 등줄기로 땀이 엄청 흐르더라고요. 추운 겨울에 시작한 저희 신승주의 팩트폭행이 어느새 봄을 지나 이제 뜨거운 여름을 향해 가고 있네요. 시간이 정말 빨리 흐른다는 걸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좌충우돌하고 있지만 들어주신 여러분이 있어서 참 행복하다는 말 전해드리고요. 청취자분들의 뜨거운 열기가 한여름 정오의 뙤약볕보다 더 뜨거워질 수 있게 노력하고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좌충우돌 여러분께 다가가는 신승주의 팩트폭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의계의 재미있는 사람들 또는 중요한 이슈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분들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해보는 시간, 인터뷰 한의 꿀잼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장 요즘 또 핫한 사업 중 하나죠. 한의학 인프라 사업에 관하여서 저희 티에프 위원님을 직접 모시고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저희 티에프 위원 고동균 위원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 고동균 대의원님 모르는 회원분들도 많을 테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어, 용인에서 그 자연생 한의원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경기도 한의사회 의무이사를 지금 맡고 있고, 그리고 지금 사 년째 중앙대의원을 맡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벌써 지금 사 년째 중앙대의원까지 하고 계시고, 네, 아, <laughs> 지부일도 해주시고, 같은 한의계에 열심을 해주시니까 참 감사하기도 하고 참 대단하시다는 생각도 드는데, 아, 물론 뭐 홍보이사란 저도 좀 대단하긴 <laughs> 하지만 <laughs> 뭐 농담이고요.
사 년이니까 두 번인 거죠. 두 번째. 예. <laughs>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어쨌든 이번 대의원 총회 통해서 한의학 인프라 사업 관련한 티에프 구성됐잖아요.
예.
네, 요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한번 모셔봤어요.
예. 네.
저희 티에프 위원 이제 하게 되셨는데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말씀 간단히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그 약침을 전문으로 조제하는 원외탕전을 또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지엠피 시스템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이 년 정도 지엠피를 공부를 하고 있던 중이었어서 이 사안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고 관심을 갖고 그렇게 하는데 좀 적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그래서 자원을 하게 됐습니다.
음, 하긴 뭐 지엠피가 사실은 뭐 아는 분이 어떻게 보면 회원 중에 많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럼 자, 자원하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하, 훌륭하신 분입니다.
예, 뭐 일곱 명이 전부 다 자원을 했습니다.
이게 또 <laughs> 예, 그래도 한의계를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시는 티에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고요.
예,
지금 티에프가 구성된 지 그러면 총회 때 구성됐으니까 한 달 좀 넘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한 달 좀 넘게 돼 있는데 지금 뭐 주인 현재 이제 어떤 것 어떤 어떤 걸 하는 건지 회원들 좀 알려주세요.
어, 지금 인프라 사업이 이제 세 개의 방향으로 이제 크게 나눠지는데요. 이게 원외탕전하고 지엠피하고 지엘피, 어, 기관을 이제 설립을 하게 되는 건데, 어, 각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실관계를 좀 확인을 하고, 음, 어떤 방향으로 사업이 진행되나, 어떤 목적으로 진행이 되나, 구체적으로 고려할 사항이 뭔가, 그렇게 이제 좀 구체적인 사실을 파악하는 것으로 지금 그, 이렇게 계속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쨌든 이 사업 자체가 뭐 규모가 작은 규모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삼백억이니까 한의계 중요한 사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회원들 관심 갖고 회원들 대표하시는 대의원분들 참여하는 거 참 좋다고 생각이 돼요.
네. 네, 네.
그래야지 어쨌든 의견 수렴이라는 걸 하고 이제 조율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사실 이제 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것만 해도 급급한 상황입니다, 지금.
네.
예.
음, 좀 내부 분위기는 어떤가요? 그 회의하고 뭐 이렇게 하시면은 좀,
처음에는 의견이 많이들 나눠지고 그 지엠피나 어떤 그 어떤 제약에 대한 어떤 기본 개념들이 이제 다들 이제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이제 의견 충돌이 좀 있었는데 뭐 같이 이제 그 서로 얘기를 하면서 지엠피 개념에 대해서도 집중적으로 같이 좀 공부도 해보고 그 뭐 임상시험이라든가 뭐 제약 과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또 얘기를 하면서 지금 거의 지금 수준을 맞춰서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뭐 자주 모이세요, 그러면은?
지금 온라인 회의가 제일 많고요. 예, 그리고 지금 직접 만나는 거는 한, 뭐 지금 한 네 번 정도?
아,
예, 직접 네 번, 다섯 번 정도 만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지엠피 시설이나 이런 견학도 하면서 방문 갔다 오면서 또 회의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뭐 온라인 회의까지 하신다고 하면 진짜 어쨌든 한의원도 하고 계신 거잖아요. 하, 바쁘실 텐데.
예, 예, 예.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티에프가 구성이 됐고, 이제 그리고 나서 좀 최근에 토론회도 한번 있었죠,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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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이제 그 자리 갔다 왔었는데, 네, 회원들 의료상이 뭔지에 대해서 좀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왜냐면 알아야 되니까 모르고 하면 또 안 되고, 또 직접 오프라인에서 이제 의견을 교환하는 건 또 다른 의미니까.
예, 예.
자, 그러면은 이게 제가 이제 모셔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제 뭐 대의, 뭐 티에프 전체를 뭔가 대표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건 아니고, 예, 예, 본인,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직 이번 달에, 어, 티에프에서 이제 회의를 해서 중간 보고를 아마 하게 될 건데요.
음,
아직 의견이 수렴이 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의견인 상태고요. 각기 이제 위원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 협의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일단 이 본인이 생각하시는 이 한의학 인프라 사업 큰 틀에서 봤을 때 뭐 조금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어떤 느낌으로 좀 어떤 판단하고 계신가요?
어, 일단은 그 사업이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구체적인 그림들이 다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게 사업 이제 그 이제 컨설팅하고 이제 이런 비용이 이제 처음 나오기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 사, 각 사업별로 그 어떻게 하겠다는 구체적인 사안들이 드러난 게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그 회원들이 우려하는 것도 우려할 만한 이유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어, 또 저기 사업 방향에 대해서 좀 강하게 어필을 해서 좀 한의사한테 좋은 방향으로 좀 끌어와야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이제 뭐 큰 틀에서의 취지 자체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뭐 동의하시는 분들이 있고, 다만 이제 그 방향성에서 조금 더 우리가 원하는 방향, 아직 시작 단계니까, 그쵸?
예, 그렇죠. 예, 예.
아, 네. 객관적으로 한번 얘기해서 뭐 이 사업의 가능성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해보죠. 뭐 문제점은 또 얘기를 많이 하실 거니까 <laughs> 가능성, 어떤 부분들 가능성이 있다고 보이세요?
예, 예. 예, 예, 예. 네. 음, 그 표준 임상진료 지침 사업과 관련해서 임상 수요가, 임상시험 수요가 지금 발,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데, 어, 조제 한약을 임상시험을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없거든요.
네.
그 제제에 대해서는 이제 임상시험이 가능하고, 뭐 제제는 계속 이제 그동안 해왔지만, 조제 한약으로서 이제 인정받는 임상시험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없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가능하다 그러면은, 어, 그 한의사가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조제 한약에 대한 임상시험 결과가 이제 한약의 뭐 세계화라던가 외국인 환자 유치라던가 아니면 이제 공보험, 사보험에 이제 적용되는 부분, 예, 이런 것들을, 이런 것에 대한 근거로서 이제 그 기대를 할 수 있, 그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게 이제 가장 큰 기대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네. 아, 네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조 공정 표준화. 그래서 이제 그 사실 이제 그 예,
그쵸. 그 얘기하면은 제가 이제 그것도 사실 연결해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우리가 진짜 헷갈리는 용어 중에 하나서 이 얘기를 하면서 지엠피급이란 말이 나와요.
예, 예, 예.
지엠피급. 이거 뭐 지엠피급이란 말은 지엠피는 아니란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지엠피랑 지엠피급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엠피도 좀 공부하셨다니까 그거 설명 좀 해주세요. 회원들이 이거 아마 많이 궁금할 것 같은데.
예.
네.
사실 지엠피는 그, 어, 지엠피는 시설, 시설만이 아니고요. 이제 시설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그 validation이라고 그래서 이제 어떤 품질을 보증을 하는 체계가 있습니다.
음, 네네.
이제 검사를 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품질을 확인하는 방법이라던가 이제 그런 검사를 한 방법이 믿을 만한 방법인가, 그거를 제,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이제 validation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그런 걸로 이제 검증 방법을 먼저 확정을 하고 그 검증 방법에 의해서 품질 관리, 제조 관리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정해진 정확한 제조 공정과 그 이제 작업 방법들 이런 것들을 다 정확하게 명시를 해서 그 정해진 룰과 방법에 따라서만 이제 제조를 하게 되고.
그게 지엠피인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지엠피는 그 제조시설에 많이 들어가는 게 지엠피고, 근데 이제 여기 들어가는 지엠피급은요?
예, 예. 예.
사실 복지부에서 생각하는 거는 그 제 지엠피의 일반적인 그 개념하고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지 않다고 느끼고 있는데요.
아, 근데 왜 지엠피급이라고 했죠?
근데 이제
그럼 지엠피라고 하면 되지?
어, 사실 지엠피가 되려면은 제조시설에 대해서 적용되는 법입니다.
그쵸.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조제시설은 지엠피가 이제 그 지엠피를 적용하기도 어려운 거고, 그리고 이제 지엠피 평가를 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에 이제 가깝게 충분히 이제 관리를 하겠다라는 의미로 이제 지엠피급이라는 말을 이제 만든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음, 뭐, 조금 지금도 사실 좀 어려운데, <laughs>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어쨌든 조제 한약을 지엠피스럽게 하기 위해서 지엠피급이다.
예.
뭐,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까요?
관리 체계를 좀 더 이제 구체, 저 정확하게 그, 그러니까 이제 요즘 현대에서 제약에서 기대하는, 현대 제약 시스템에서 기대하는 그 수준까지 관리를 하겠다.
예, 예. 아, 예.
예, 그런,
음, 그래야, 그래야 이제 또 이제 임상 실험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거니까.
예, 예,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품질이 일정하다라고 이제 믿을 수 있으니까, 음, 예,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약간 제가 볼 때 뭐, 첩약을 어떻게든 뭐 임상시험이라도 해보게, 그래야 표준지지자 지침도 되고 뭐 원하, 나라에서 원하는 사업도 되니까, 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음흠. 이게 그 저도 이 사업을 어쨌든 이사, 그러니까 협회 이사다 보니까 공부를 좀 할 수 있게 되는데 할 게 진짜 많긴 많더라고. 뭐 지엠피급이란 말도 참 어렵고 뭐 지엠피란 말도 사실은 어렵고 그래가지고 용어 설명만 잘 해주셔도 진짜 큰 회원들한테 큰 도움 주시는 거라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이 사업이 가지고 있는 회원들이랑 같이 공유해 볼 수 있는 부분도 좀 편하게 말씀해 주신다면?
예, 이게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임상시험에 대해 조제 한약을 임상시험용으로 공급을 하겠다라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 사업 내용 중 하나인 건데요. 근데 사실 이게 그 식약처의 임상시험 승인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공, 어떤 공신력 있고 인정될 수 있는 임상시험을 해서 그 결과를 뭐 보험이라던가 아니면 해외라던가 이렇게 이제 그 우리가 믿을 만한 결과들을 갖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그 목, 목표로, 목표로 하고 있는 건데, 실제로 이제 그 식약처에서는 조제 한약은 약사법상 임상시험 그 대상에 해당하는 의약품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의견을 갖고 있거든요.
음, 아, 식약처는, 그러니까 이 사업은 복지부 사업이고, 뭐 회원들을 좀 설명을 하면, 식약처는 조제는 안 된다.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조제는 식약처의 담당이 아니라는 거죠.
아, 아.
예, 그러니까 임상시험을 하지 못한다는 거나 임상시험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예, 그 조제 한약이 이제 식약처의 담당이 아니기 때문에 그 뭐 임상시험용 한약을 확인을 해준, 그 승인을 해준다거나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해줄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조제, 아, 그게, 아. 음, 음.
그래서 그냥 조제 한약은 자가 기준으로 해서 그 해당 의료기관에 이제 임상시험 기관에 그 아이알비를 그 통과를 해서 임상시험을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사실 가장 그 임상시험에서 이상적인 거는 그 이 조제 한약도 어떤 임상시험용 약으로서 이제 승인을 받을 수 있는 환경에서, 예, 그래서 이제 약물이 저, 정확한 어떤 그 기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게 입증이 된 상태에서 임상시험을 진행을 하면은, 그러면 이제 그 임상시험 자체가 이제 훨씬 더 공신력 있고 믿을 수 있는 시험으로, 임상시험으로서 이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정말요? 네. 그쵸. 음. 제가 볼 때는 뭐 제 사견이긴 한데 진짜 안 가본 길인 건 같긴 해요. 그쵸? 예, 이게 뭐 안 가본 길이고 사실은 여기까지 이제 뭐 이 사업에 오게 된 것도 뭐 우리 뭐 워낙 최근에 또 안학기 터지고 뭐 이러면서 뭐 한의학에 대한 이미지가 점점 점점 사실은 국민들한테 좀 왜, 뭐라고 하지 신뢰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참 답답하긴 하고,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 시장이 좀 뭐라고 하지? 양방과는 다른 시장의 모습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근데 이게 조제시설이기 때문에 사실 제조를 해야지 식약처에서 관리하는 게 맞고요. 조제시설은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관리하는 거거든요.
아, 원래 또 복지부에서 관리하는 거면?
그렇죠. 이제 한, 한의원 탕,
그럼 식약처가 감나라 배나라 할 필요가 없고.
예, 그렇죠. 복지부에서 사실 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식약처 얘기 왜 나왔지?
왜냐하면은
아까? 아, 교수들이 뭐 얘기한다고?
임, 임상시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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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임상시험 승인이나 이런 게 다 식약처 소관이기 때문에요.
식약처가 하니까, 아.
예. 복지부는 그거에는 또 관련이 없으니까요. 근데 원외탕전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한의원의 이제 부속시설, 한방의료기관의 부속시설이기 때문에 복지부에서 관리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식약처에서 이제 그 자기네 소관이 아니라고 이제 계속 얘기한다 그러면은 복지부 자체 내에서 그 조제 한약에 대한 어떤 뭐 임상시험용 약에 대한 기준이라던가 이런 그런 것들을 다 마-, 다시 만든 다음에, 그리고 이제 그 뭐 심사평가원이라던가 이런 데서 인정할 수 있는 어떤 그 기준을, 자체적인 기준을 만들어서 이제 임상시험을 승인을 하고 인정해 줄 수 있다.
네. 음,
그러면은 이게 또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사업이 가능은 할 것 같거든요. 그 조제약에 대한. 근데 그렇지만, 예.
혹시 지엠피 공부를 하셨다니까 진짜 물어보는 건데, 중국 같은 경우 어떻게 케이스라고 있는지 아세요?
예.
뭐 중국이나 뭐 대만, 일본은 아마 탕약을 안 쓰는 걸로 알고 있고.
아, 아, 한약재에 대해서 중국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 저도 잘, 잘 몰라가지고 나중에 저도 좀 공부를 더 해봐야겠네요.
예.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그러니까 얘기를 지금 뭐 사실은 뭐 길지 않게 주고받았지만 막 어려운 용어들이 막 튀어나왔어요, 벌써.
예.
뭐 아시는 분들은 사실은 또 아시는 얘기, 하지만 처음 듣는 분들은 굉장히 생소한 얘기.
예.
뭐 제조, 조제 차이, 뭐 식약처와 복지부에서 지엠피, 뭐 지엠피급, 그 다음에 아까 validation 뭐 이런 게 공부도 좀 했었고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 사업이 어쨌든 첫 삽을 뜨고 있는 단계니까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잘 방향성을 우리가 잘 만들어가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어떤 분들은 좋아요.
예, 예.
나라에서 첩약 안전해요라고 도장 쾅쾅 찍어주는 거다. 우리도 더 이상 정관이 한약보다 더 건강하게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착시 현상을 막을 수 있다 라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 사업하면 어?
예,
이렇게 탕전 시술 기준이 올라가가지고 마치 이 탕전기, 그러니까 첩약이 처음 들어왔을 때 이 약 포지에 싸서 약 주던 것들이 자연 도태된 것처럼 시간 지나면서 탕전도 그렇게 도태될지도 모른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쵸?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갭이 사실은 엄청난 건데,
예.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그 회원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충분히 걱정을 하실 만한 이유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예를 들어 복지부가 원하는 대로 그 결과가 흘러가지는 않더라도, 않을 수 있게 하더라도, 어, 저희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개선을 하려고 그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예, 그 뭐 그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사실 그 약, 한약의 조제 과정이 진짜 문제가 된다.
사실,
그러면은 사실 조제 과정이 문제가 된다 그러면 원외탕전이 아니라 개별 한의원들에서의 개선을 더 관심을 가졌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현재 원내탕전들이 어떤 문제가 있고 이런 부분을 개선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와줬으면은 사실 그 좀 문제점 인식하고 있는 한의사 회원들이 아, 이런 걸 개선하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을 텐데, 아, 원외탕전, 원내탕전 상관없다라고 얘기하고 원외탕전만 개선을 하겠다, 그리고 그 기준 이하는 줄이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걱정을 하고 배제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아, 원내탕전이. 사실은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 그러니까 원내탕전 같은 경우는 책임자가 명확하잖아요. 책임자가 어쨌든 내 한의원에서 내 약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뭐 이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사실은 내가 책임을 쓰게 쓸 수밖에 없고 내가 책임지는 게 맞고. 그런데 이제 원외탕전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오더를 주잖아요. 물론 이제 사실은 원외탕전 처음 시작도 이제 그 뭐라고 하지?
네.
병원 부설시설로 이렇게 내 한의원에서 부설시설로 이제 이런 거였는데 이제 그게 또 규모가 커지면서 이제 여러 한의원을 뭔가 해버리니까 제조 개념이 좀 약해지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건 조제냐 제조냐 했을 때 뭔가 좀 중간에 뭐, 뭐 준조제, 이거 이상한 표현이고 또 막 말도 안 되는 표현이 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뭔가 딜레마들을 뭔가 잡는 그런 방향성은 좀 필요한 거 같, 그렇게 이해를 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진짜 말씀하신 대로 그건 중요한 것 같아요.
한의사 입장에서는 한의사가 직접적으로 이익을 보지 못하는 어떤 뭐 사업이라나 방향이나 이런 거에 뭐 꼭 찬성을 해야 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저희가 뭐 멀리 안 갔다 첩약먹을 때만 해도 한조시 약사, 한약사 낀다니까 반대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반대할 건 반대해야 되고, 다만 이제 결국 이 사업을 왜 하게 되냐고 했을 때 이제 그런 우리가 갖고 있는 위기의식, 아, 자꾸 이제 낮아지는 자존감, 어?
예.
왜, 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한의대 왔을까? <laughs> 공부 좀만 더 열심히 해도 의대 갔는데 뭐 약간 이런 농담처럼 뭐 이런 얘기들 하는 이유들을 또 극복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좀 더 강하게 그 반, 저기 강하게 주장을 하던가 아니면 포기하던가 좀 뭔가 좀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아, 자꾸 이렇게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기보다는,
한의계가. 예, 그 좀 더 이익이 되고 우리가, 우리가 이익이 되지 않는다면은 어떤 그 사업도 찬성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좀 강하게 얘기를 해버리거나 아니면은 그냥 우리 이익을 포기를 하고 그 한의학의 발전에 한의사의 발전이 아니라 한의학의 발전에 찬성을 하겠다라던가, 예, 아니 그렇게 뭔가 좀 확, 확실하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보니까 사회는 계속 바뀌고 있는데 저희는 그걸 쫓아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이거 굉장히 위험하신 <laughs> 말씀인데.
근데 이걸 쫓아가려면은 의지를 갖고서 공부를 하고 해법을 스스로 그 찾아가던가 아니면은 그냥 남들이 해주는 거 따라가는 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애매하게, 애매한 포지션에 우리가 너무 오래 있, 있으면서 하나 둘씩 뺏기고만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아, 저 자연스럽게 이제 회원들한테 전하고 싶은 얘기도 이제 하고 계시고, 또.
<laughs> 네, 사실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눈 감고 떠, 감았다 뜨면은 생각이 바뀝니다.
<laughs>
그 진짜 한약을 뺏기거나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분노가 갑자기 그냥 확 올라오면서 다 때려 엎어라는 소리가 나오다가 또 한, 한 번 또 눈 감고 다시 생각해 보면은 야, 그래도 또 이게 또 맞는 길이 아닌가, 좀 어떤 발전을 막고 있는 그 잘못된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laughs> 고민이 그냥 그 하루에도 뭐 세네 번씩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음. 음.
<laughs>
좀 고민하시는 그런 고민이 좀 느껴집니다, 진짜로.
네.
예. 아, 말씀하신 것들이 정말로 와닿습니다. 네. 좀 같이 생각할 수 있는 화두를 던져주셔서, 그리고 또 좀 되게 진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제가 감사드립니다.
아, 네.
<laughs>
그래요. 저희가 사실 하고 싶은 얘기 너무 많아요. 지금 사업 얘기 삼분의 일밖에 못한 거거든요. 그러하지만 이제 또 이게 기간, 분량이 있고 또 이제 먼 길 오셨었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얘기들은 또 이제 토론회라는 추가적인 자료들 나오고 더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그때 한 번 더 모시던가 아니면 또 다른 분들을 함께 모셔서 뭐, 이, 뭐 이렇게 썰전같이 한번 해보던가 뭐 다양하게 한번 저희가 또 기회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또 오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진짜로 와주셔서 얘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까지 고동균 원장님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